본문을 보시면 의의 무기 또는 불의의 무기라는 단어가 나와져 있습니다. 이 무기라는 단어, 헬라의 원뜻에 보니까 무기라는 뜻뿐 아니라 또는 악기 또는 그릇이라는 뜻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무기나 악기나 그릇 이 세 가지는 사실 다 공통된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누구의 손에 어떻게 사용되어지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똑같은 무기라 할지라도 선한 사람의 손에 쥐어지게 되면 그건 평화를 지킬 수 있는 평화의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악한 사람의 손에 들려지게 되면 평화를 깨는 파괴의 수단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지요. 똑같은 악기라 할지라도 누구의 손에 들려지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릅니다. 아주 훌륭한 연주자의 손에 쥐어지게 되면 훌륭한 연주가 나올 수 있지만, 전혀 그러지 못한 사람의 손에 들려지게 되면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흉물이 될 수도 있는 거지요. 똑같은 그릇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보석이 담기면 보석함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오물이 담겨지게 되면 그건 휴지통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건은 똑같이. 그런데 누구에 의하여서 어떻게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전혀 그 가치가 달라지더라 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 나와져 있는 무기나 악기나 그릇은 바로 우리의 이 몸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몸을 누가 주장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가치가 전혀 달라질 수밖에 없다. 죄가 우리 몸을 주장하기 시작하면 우리 몸은 죄의 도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의 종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만일 이 몸을 전능하신 하나님, 그 능력의 손에 붙잡힌 바 된다면 똑같이 연약한 우리 몸이지만, 똑같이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나타낼 수 있는 주님의 의의 도구가 될 수가 있다. 주님의 종이 될 수가 있다. 믿으십니까? 네. 그래서 파스칼이 팡세라는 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은 그 어떤 위대한 천사보다도 더 위대한 존재가 될 수도 있고, 그 어떠한 악마보다도 더 추악한 지옥의 자식이 될 수도 있는 두 가능 사이에 있는 존재다.
우리가 참 이야기가 쉬운 이야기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히 악하게나 또는 완전히 선하게 만들지 않았다. 우리는 선과 악의 그 자체는 결코 아니다. 그 말이죠. 우리의 결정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느냐, 죄에 순종하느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느냐, 내 감정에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일꾼, 천사보다도 더 귀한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지옥의 자식보다 더 추악한 사단의 종이 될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제하에서 오늘 로마서 육 장은 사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육 장 전체는 볼 수 없지만 이 가운데 있는 세 가지 교훈을 우리가 분명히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먼저 육 장에서 시작할 때 우리는 신분상 변화를 받은 사람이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성도가 어떤 존재냐? 예전에는 죄악 속에서 죄 가운데 살아가던 죄의 종들이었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씻김을 받아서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의의 종들이다. 존재 자체가 아예 바뀌어버린 사람들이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이게 일 절로 칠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우리가 절대로 죄에 거할 수 없고 죄가 우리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둘 수가 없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세례를 받을 때 우리 옛사람은 이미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죄가 내 자신을 주장하지 못하게 되어져 있다. 죄가 내 자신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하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럼 세례를 우리가 다 받았잖아요. 세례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죽었다 하는 거지요. 우리는 그냥 물을 머리에 잠깐 찍어 바르지만 엄밀히 말하면 성경에 의하면 침례를 하지요. 물속에 완전히 가라앉힙니다. 우리가 물속에 들어가면 더 이상 숨을 쉴 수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죽음을 상징하는 겁니다. 예전에 옛 사람은, 죄의 사람은 다 죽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물 밖으로 나오면 다시 호흡이 시작되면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것을 상징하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죄에 대해서는 죽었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내가 살겠습니다. 그 결단이 바로 이 세례이지요. 그 두 번째 의미는 이제 죄는 다 씻음을 받았다는 겁니다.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씻김을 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죄는 다 씻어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새로운 삶이, 거룩한 삶이 시작되었다 하는 것이 세례의 참된 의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성경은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냐? 결코 그럴 수 없다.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죄에 거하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다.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십오 절에서도 똑같은 말씀이 있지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다고 죄를 짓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믿으십니까? 우리는 존재 자체가 아예 바뀌어버렸습니다. 예전에는 죄를 먹고 마시고 그게 죄인지도 모르고 죄의 종으로 그렇게 살아가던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죄에 대해서는 완전히 죽어버렸기 때문에 주님의 뜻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기로 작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절대로 죄와는 동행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내 자신의 죄와 허물 때문에 사실은 우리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버린 죄인들입니다. 끔찍한 죄인들이지요. 근데 우리가 또다시 어떻게 죄를 지음으로 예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다시 할 수 있냐? 이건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이지요. 죄의 종이 아니라 이제는 의의 종이 된 우리 모두가 어떻게 다시 죄와 더불어 살 수 있냐? 절대로 그럴 수 없다. 죄와는 절대로 타협할 수가 없다. 우리 몸은 이제 우리 몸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병기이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여러분, 한 젊은이가 나라의 부름을 받고 군에 입대를 하게 되면 자기 몸이라고 자기 마음대로 주장할 수가 있냐? 절대로 그럴 수가 없지. 입대하기 전까지야 뭐 카페를 가든 어디 여행을 가든 자기 집에 있든 누구 하나 타치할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있지요. 그러나 일단 군에 입대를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 마음대로 행동할 수가 없죠. 기상나팔이 불면 졸리워도 일어나야 됩니다. 나는 좀 피곤하니까 좀 더 누워있겠다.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못 일어나는 경우는 딱 하나, 죽으면 못 일어나는 거지. 집에서처럼 춥고 일하기 싫다고 오늘은 침대에서 게으름을 좀 피워야지. 절대로 그럴 수 없죠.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이 이제 군인의 신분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기 몸을 자기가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 말이지. 결혼하기 전까지는요, 남자나 여자나 자기 마음대로 살 수가 있죠. 어느 여자를 만나든 어느 남자를 만나 데이트를 하든 누구 하나 간섭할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일단 결혼을 하고 나면 전혀 달라지지요. 같이 길을 걷다가 남편이 웬 여자를 쳐다보는 눈초리가 좀 이상하면 집에 들어와서 야단이 날 수가 있지요.
남편이 뿐만 아니라 어느 자기 부인이 아니 외간 남자와 한참을 다정스럽게 이야기하고 있으면 그 남편의 마음이 편할 수가 있냐? 절대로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이유는 뭐냐? 이제는 내 몸이 내 몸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된 한 몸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제는 완전히 죄와는 이별을 하고 주님을 신랑으로 내가 신부로 우리는 영적인 결혼을 한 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내 몸이라고 함부로 주장할 수가 있냐? 절대로 그럴 수 없다. 성경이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우리는 완전히 신분이 바뀌어져 버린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로마서의 표현대로 의하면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찌 죄 가운데 거할 수 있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전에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우리가 또다시 어찌 죄를 지어 주님을 못 박을 수 있으리요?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믿으십니까? 우리는 완전히 신분이 바뀐 사람이지. 그러니 어떻게 죄에 기웃거릴 수가 있냐 하는 겁니다. 성 어거스틴이 참 타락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온갖 나쁜 짓을 다 했습니다. 근데 복음을 받아들이고 완전히 변화되었죠. 회심을 하고 난 다음에 길거리 걷다가 보니까 예전에 같이 어울려 놀던 거리의 여인이 있는 겁니다. 못 본 척하고 지나가니까 이 거리의 여인이 애교를 부리면서 나 모르겠냐고, 왜 모른 척하고 지나갔냐고 아양을 뜹니다. 그랬더니 어거스틴이 그런 이야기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너는 너이지만 나는 내가 아니란다. 나는 예전에 내가 아니야. 그 말이죠. 김익두 목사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하고 난 다음 제일 먼저 한 게 뭐냐? 자기 장인어른에게 자기 사망 부고장을 먼저 보냈다 그러지 않습니까? 얼마나 얘를 먹였으면 예전에 김익두는 이제 완전히 죽었습니다. 그 선언부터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받은 사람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는 죄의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다시는 죄에 매여서 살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는 말 그대로 성도, 거룩한 무리들입니다. 이름만 성도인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있어서 거룩한 삶이 반드시 나타나져야 되는 거지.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거룩해져가는 이 삶의 노력이 없이는 사실은 이 온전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내가 죽어도 죄를 짓지 않겠다, 혀를 깨무는 그런 결심을 하고 살아도 우리는 얼마나 쉽게 쉽게 넘어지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결심을 하고 살아도 이런데 그냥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렇게 흥청망청 그렇게 살아간다면 어떻게 성도의 아름다운 삶을 지켜나갈 수가 있겠냐 그 말이죠. 루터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머리 위로 지나가는 새는 막을 길이 없지만 새가 내 머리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아야 된다. 맞는 말이죠. 새가 내 머리에 지나가는 거 어떻게 막을 수 있어요? 절대로 그럴 수 없지요. 그러나 새가 내 머리에 둥지를 튼다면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니냐 하는 거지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죄된 생각이 슬쩍슬쩍 내 마음에 유혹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약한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은 어쩔 수 없지만 내가 그 죄된 생각을 붙잡고 악한 일을 행해 나가기 시작한다면, 그래서 죄의 노예가 된다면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니냐 그 말이지요. 우리 모두는 이제 완전히 신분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와는 절대로 타협을 해서는 안 된다. 그 굳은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 우리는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두 번째 교훈이 나와져 있지요. 신분상으로 변화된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줄여서 이야기하면 너희는 죄에게 내 몸을 드리지 말고 하나님께 내 몸을 드려서 의의 무기가 되도록 하라. 그 말입니다. 죄에 쓰임 받지 말고 사단에 끌려다니지 말고 우리는 완전히 변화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의의 종, 하나님의 의의 무기가 되도록 노력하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어쩔 수 없이 사단의 종이 되든지 하나님의 종이 되든지 둘 중 하나를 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고 난 다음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저편에 섬기던 우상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섬기든지 둘 중 하나를 택해라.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우리는 중간이란 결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택하지 않으면 자연의 죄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우리가 우리 몸을 사실은 어디에다 투자를 하느냐, 그건 내 자유에 달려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썩어져 없어질 쾌락에 내 몸을 맡기기 시작하면 나는 쾌락의 종이 될 수밖에 없지요. 밤낮 돈 버는 일에 우리가 내 몸을, 내 시간을 투자하게 되면 나는 돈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몸을 그저 세상 돌아가는 대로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내버려 두게 되면 나는 세상의 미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우리가 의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 주님의 종이 되기 위해서는요, 사실은 굉장한 애씀과 노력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근데 죄의 종이 되기 위해서는요, 가만히만 있어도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왜? 우리 몸속에는 이미 죄의 속성이 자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잡초는 그냥 내버려둬도 온 천지에 퍼지지 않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죄 짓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본 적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죄를 좀 잘 지어야지. 그래서 금식기도 하신 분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소도둑이, 아니, 저, 바늘도둑이 소도둑 되듯이 그냥 내버려두면요, 이 죄는 점점 점점 무성하게 자라서 내 전체를 다 주장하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주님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 의의 병기가 되기 위해서는요, 날마다 애쓰고 힘쓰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날마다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지 아니하면 우리는 정말 온전한 주의 도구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신의 몸을 누구에게 맡기시겠습니까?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한 번밖에 못 사는 우리 인생인데 내 이 인생을 가지고 어떻게 살겠냐? 어차피 우리는 한 번은 죽게 되어져 있습니다. 죽고 나면 주님 앞에서 선악간의 심판을 받을 터인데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게로 와라. 예수의 제자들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했죠. 나를 따라오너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예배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힘과 위로와 능력이 되시는 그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여러분의 몸을 맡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자. 그러면 주님이 나를 들어서 의의 도구로 써주신다. 그 말이지. 그러지 않고 주님 앞에 나가기를 애쓰지 않으면 저절로 나는 죄의 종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제까지는 연약한 내 의지에 내 몸을 맡기고 살아왔다 그런다면, 내 욕정대로 살아왔다 그런다면 이제는 우리가 달리 살아야 되지 않냐. 우리가 성도라고 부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를 먹고 마시며 사탄의 종으로 살아왔을지 몰라도 이제는 새로운 결단을 하자 그 말입니다.
전능하신 능력에 주의 손길에 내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어야 주님이 나를 들어 거룩하게 쓰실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애씀과 노력이 없이 어떻게 우리가 성도라고 감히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드린다는 말이 나와 있죠. 이 드린다는 이 의미를 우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요즘 우리가 헌신 예배를 전혀 드리고 있지 못하지만 헌신 예배를 드릴 때 뭐 드릴 헌, 몸신, 내 몸과 마음을 다 드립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이 몸을 주님 앞에 헌신합니다. 드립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그게 헌신이냐 드림이냐? 결코 그렇지 않지요. 아무리 우리가 헌신 예배를 수백 번 수천 번 드렸다 할지라도 내 삶이 변화되지 않으면 그건 절대로 주님 앞에 드린 것이 아닙니다. 헌신 예배를 드렸다고 해서 무슨 기도원에 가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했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렸냐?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교회에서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이웃에서도 하나님의 뜻 앞에 나 자신을 복종시키는 것, 내 욕정을 끊고 세상의 모든 유혹을 꺾어버리고 내 몸을 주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서 내가 날마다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지 아니하면 절대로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드린다는 것은 날마다 내 자신을 쳐서 주님 앞에 복종시키는 행위를 드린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요. 예배 한 시간 예배 드렸다고 해서 주님 앞에 드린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철야기도 하고 금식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드린 것 아닙니다. 우리는 사실은 평생을 드려도 주님 앞에 다 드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왜? 우리는 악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 순간 엎드려야 되는 거지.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주님이 아니면 나는 절대로 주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바칠 수 없다고 고백하면서 자를 것은 잘라버리고 버릴 것은 버릴 수 있어야 되죠. 주님이 합당히 여기지 아니할 것에 대해서는 가지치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드리는 행위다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지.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포도나무 비유가 있지요. 주님이 이야기하십니다. 내 아버지는 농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마다 내가 다 잘라 불에 던져버릴 것이다. 내 속에 있는 악한 것들, 열매 맺지 못한 부분들, 하나님의 뜻에 합당치 못한 부분들은 사실은 다 잘라버려야 되지요. 그래야만이 주님 앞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게 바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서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시켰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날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시켰다. 그렇게 위대한 사도, 사도 바울도 이런 고백을 한다 그런다면 우리는 얼마나 자주 내 자신을 쳐야 되겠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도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여기서 산 제물이라는 것은 살아있는 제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완전히 죽여서 피는 다 빼내고 뼈에서부터 살을 다 발라내어서 완전히 점여가지고 주님 앞에 바치는 이것이 바로 산 제물입니다. 이건 결코 쉬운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내 피와 땀과 내 모든 것을 다 쥐어짜내어서 주님 앞에 바칠 때 그게 산 제물이 되는 건데, 예배 시간 한 시간 참석했다고 해서 내 본분을 다했다. 결코 그럴 수가 없다, 그 말이지. 내 피와 땀과 내 모든 헌신의 노력이 있어야만이 그게 주님 앞에서 제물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일서 주제는 믿는 사람의 구원의 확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냐? 그 비결을 성경에서 요한일서에서 말하고 있는데, 먼저 사도 요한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대한 의무를 먼저 제기를 합니다. 네가 구원받았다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렇다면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가 있냐? 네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무엇을 근거로 너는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냐? 질문을 먼저 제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이것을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나는 교회를 오래 다녔습니다. 직분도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다고 늘 확신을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은밀히 말해보면 좀 심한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사단의 자녀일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구원받았다고, 세례받았다고, 직분도 있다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지 않냐? 사도 요한이 지금 이걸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구원받은 것을 확신할 수가 있는가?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교리적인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것을 믿느냐 안 믿느냐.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사람이고, 안 믿으면 그건 마귀의 자식이지. 이게 교리적인 증거입니다. 두 번째는 빛 가운데 사냐 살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졌다면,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속에 품었다면 자연의 빛이 밖으로 새며, 어, 스며 나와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삶 속에는 거룩한 삶이 반드시 동반되어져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어쩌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도 있다. 요한일서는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 일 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살지 아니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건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면서도 삶이 전혀 변화되지 않고 거룩한 삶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런다면 빛 가운데 살지 아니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일 뿐 아니라 하나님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그는 사단의 자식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 있다면서도 삶이 변화되지 않는 사람, 예전의 잘못과 허물을 끊어버리고 날마다 거룩해지기를 힘쓰고 애쓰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의 믿음은 어쩌면 죽은 믿음이고 잘못된 믿음이고 그건 가짜 믿음일 수도 있다 이 말이죠. 얼마나 무서운 경고냐 하는 겁니다. 입술로는 주여 주여 부르짖고 있지만 하나님은 저를 도무지 모르겠노라고 내칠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날 수 있도록 애쓰고 노력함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사랑의 실천이지요. 믿는 사람들끼리 또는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도 사랑을 가지고 대할 수 있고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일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속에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부분이 있다고 그런다면 잘라버려야 되지. 매일 내 자신을 쳐서 정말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기 위해서는 잘못된 습관들을 끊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지 못하면 우리는 죄의 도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영원히 사는 그 자체가 아니라 영생 속에 포함되어 있는 엄청난 축복은 하늘나라 가봐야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짐작할 수도 없는 귀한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죄악 속에서 죄를 짓기는 쉽습니다. 유혹 가운데 유혹을 따라가는 것은 쉽습니다. 쉽기 때문에 쉬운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다. 그게 뭐냐? 죄의 삯은 사망이다. 영원한 죽음이다. 더 이상 기억되지도 않는 죽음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 악한 세상 속에서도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정말 내 자신을 쳐서라도, 내 자신을 자르는 아픔을 가지고서라도 성결하게, 정직하게, 온전하게 살고자 애쓰고 노력하는 의의 종들이 된다 그런다면 주님께서 반드시 귀한 상급을 주시겠다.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만큼 귀한 상을 주시겠다. 은총과 축복, 영생의 축복이 준비되어 있다. 주님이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이 축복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살아날 동안만큼만은 내가 정말 내 자신을 날마다 쳐서 복종시킴으로 내가 변화된 하나님의 종이라고 한다면 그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주 앞에 끝까지 충성하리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내가 살리라. 결단함으로 하나님의 예비하신 이 귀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